어서오세요. 오늘 한자 시간은 언덕 한자입니다. 그리고 음이 엄자도 되는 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러분들께서 전에도 보시다시피 실은 이 숨길 언자가 뒤집어진 글자예요. 요거는 언자도 되고 새얼자도 되고 새알자도 됩니다. 즉 다시 말해가 요 문자는 요거와 같은 문자라는 건데 음이 세 개고 의미는 굽히는 겁니다. 굴려합니다. 굴려. 그럼 언덕의 용도는 뭐겠어요? 우리는 지금 흙이 쌓여있는 무더기를 언덕이라 하지만 고대에서는 이 문자가 처음 나타났을 때는 굉장히 구체적입니다. 이 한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연금술에 있어서 주물 작업에서 원형을 뜨기 위해서 이 원형을 우리는 가운데 앙이라고 하는데 이런 원형을 반죽된 흙을 덮어가지고 좌우로 좌우 상하로 덮어가지고 굽혀서 밀착시키는 동작을 언덕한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한은 원래는 고음에서는 뭐가 뭐 안에서 와요. 우리가 지금 서고 있는 편안할 안자, 편안한 안자의 본질적인 것은 어루만질 안자가 돼요. 계집여자의 기능이죠. 이 안에서 한자가 와요. 이 엄이라는 것은 아까 설명했다시피 이 언에서 엄이 와요. 그래서 이 엄은 가릴 엄자예요. 손수변 붙이도 마찬가지고 굽혀서 밀봉이가 은폐하는 뜻의 모든 의미가 요 언덕 한자입니다. 결국에는 연금술에서 금속 주조물을 만들기 위해서 거푸집을 성형하는 가장 태초의 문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 앙자를 반죽된 토로 밀착을 해가지고 본을 뜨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가운데 앙자를 금문에서는 나앙자라고 하는데 요 두 개가 같은 문자죠. 우러를 볼 앙자는 누를 억자입니다. 억. 거푸집을 밀착을 시켜 눌러가지고 거푸집과 바깥 거푸집이 본을 떠가지고 서로 마주보게 하는 거. 이게 보고 우러를 볼 앙이라고 해요. 앙. 바깥 거푸집을 원형에다 누르는 걸 뭐라 하냐면요, 우리는 인이라고 해요. 이 인자는 원래는 도장을 찍다 할 때, 인감할 때에서도 쓰죠. 본질적에서 누르다는 뜻입니다. 눌러가지고 본을 뜨는데 요 동작을 우리는 뭐가 하면 우러를 볼 첨이라고 해요. 우러를 보다는 것은 바깥 거푸집과 안 거푸집이 서로 맞대응하는 것을 첨이라고 해요. 이 첨자가 나오는 글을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요, 두 개가 딱 맞닿는 것을 뭐가 하면요, 여덟 팔에 말씀문자를 붙여가지고 이러를 첨자예요. 당도하다, 도착하다. 서로 빈틈없이 밀착해가 굽이굽이 굴곡재가 밀착이 된 게 이 첨이라고 해요. 말씀문자가 왜 붙었냐면요, 말씀문자를 하려면 반드시 말씀문자는 매울 신자에서 나와요. 매울 신자가 입구가 붙으면 이거는 말씀문자가 돼요.
매울 신자에다가 날일자가 붙으면 이거는 소리음자가 됩니다. 소리음자, 말씀음자, 그리고 요 부분을 생략을 해가지고 혀설자, 이 세 개는 결성문자이면서도 언어를 표시하는 대표적인 문자인데 매울 신자에서 파생되는 문자예요. 그래서 말씀언이라는 뜻은 소리음자와 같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고 하면요, 나중에 하게 될 거 어두울 암자, 날일자에 소리음자를 주면 어두울 암자가 돼요. 이 암이라는 것은 언이지만은 의미는 어둡다는 뜻은 요 밑이 밀착이 돼가지고요, 바깥 거푸집과 안 거푸집이 밀착이 돼가 빈틈이 없이고 빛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를 첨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천이 굽이굽이 서로 겹쳐라는 걸 뭐가 하면 휘장첨이라고 해요. 자, 우리 섬진강이라 했을 때 이 두꺼비 섬자를 써요. 원래는 엄의 뜻인데 이 섬이라고 하는 것은 두꺼비 섬이지만은 의미는 굽이굽이 겹쳐져 있는 강을 섬이라는 뜻으로 씁니다. 왜? 두꺼비라는 것 자체는 흙을 덮어가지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흙 속에 들어있는 상태를 이 섬으로 썼을 뿐이에요. 흙에 덮여있는 것을. 그리고 치마라는 것도 지붕을 덮고 있는 이 치마 첨자도 똑같은 맥락의 문자가 되죠. 굽이굽이 살피는 것을 우리는 뭐가 하면요, 바라볼 첨입니다. 첨성대 할 때 별을 그냥 관찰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세하게 구석구석 굽에 살피는 것을 볼첨이라고 해요. 이 첨과 하나 더 나오는 게 베풀다, 구휼하다, 넉넉할 첨자가 여기서는 재물로서 표현을 할게요. 조개패를 사방에 모두 다 굽어서 살펴보는 재물을 이야기해요. 이 첨, 섬은. 다음 글자를 볼게요. 첫 시간에 우러를 첨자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 거푸집에 원형을 조각을 해놓고요, 반죽된 흙으로 이렇게 붙이는 것을 우리는 반죽을 할 때 너무 세게 밀착을 했을 때는 병부절자로 써가 재앙액이라고 했어요. 이 액은 너무 눌러가지고 부서지는 걸 말해요. 이게 누를 액자죠. 손수건을 붙였을 때, 그리고 언덕불을 붙였을 때, 흙을 붙였을 때 이게 좁을 액자가 되는데 힘을 너무 가해가지고 이게 무너지는 걸 말합니다. 이를 첨자를 생략을 해가지고 요게 뭐가 뭐 위태할 위가 돼요. 위태하다는 것은 반죽된 진흙을 너무 세게 불러가지고요 무너지는 걸 말해요. 취약하다 할 때 물을 치자 말랑말랑하게 됐다는 거죠. 이 치라는 것은 거푸집의 흙 상태에서는 무너지기 때문에 이게 무너질 괴자가 돼요. 요 상태가. 손수변을 붙이도 똑같이 무너질 괴가 되는데, 요 괴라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괴멸되다 할 때 이 괴와 의미 구조가 같이 갑니다. 재앙의 자에도 이를 처음에 의미가 이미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지칭하는 그것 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금속 주조물에서 가운데 원형을 나무조각 장과 나무조각 펜이 복제를 하면요, 이 앙의 문양과 조각이 반대로 뒤집어 버려요. 그래서 이 앙자가 뒤집혀진 글자가 뭐가 하면요, 이 거슬을 역이 됩니다. 역자. 밀착을 시키가 떼내가 요 안에 샘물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를 하는 게 뭐가 하면요, 하품자를 퍼가 파다 구멍 골자가 돼요. 속이 비어져 있는 상태를 궐이라고요. 그래서 그거 골자는 뭐가 하면요, 거푸집과 바깥 거푸집 사이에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비어있는 상태를 그것 궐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구멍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파다, 뚫다. 그래서 우리가 대궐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쓰면, 우리가 혹시 건물을 봤을 때 건물이 들어가는 통로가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 건물을 봤을 거예요. 우리가 대궐이라고 했을 때 속이 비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궐이라고 합니다. 구멍에 빈 공간에 발이 빠지는 것은 넘어질 걸자예요. 넘어졌다 일어난 골기라고 하는데 이게 넘어질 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안에 샘물을 부으면 원자가 돼요. 이 발할 원자가 나중에 이쪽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글자에 대해서 더 얘기하면 위아래가 뒤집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걸을 뭐가 하면 한의학에서는 병명에서는 상기될 걸이라고 해요. 상기되다는 것은 피가 아래에서 위로 솟구쳐가 뒤집혀지는 걸 말해요. 아래에서 도는 걸. 의미는 똑같죠. 이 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아래 끝이 위를 침범한다든지 할 때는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날뛸 걸자, 개견자를 붙이가 짐승의 성질을 이야기하는데 질병이 창궐하다고 했을 때 질서가 위아래가 뒤집혀지는 현상을 이 궐이라고 합니다. 하품 험자뿐만 아니라 가운데 앙자가 뒤집어진 이 그거 글자는 앞으로 활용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요 글자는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이 둥글 환자는 잡을 극자의 변형체예요. 이게 무슨 뜻이고 하면 앙자가 가운데 원형을 복사하기 위해서 젖은 진흙을 좌우로 밀착하는 관계, 오른쪽에서 붙잡는 걸 우리는 요 손수배 무치도 똑같습니다. 우리는 이걸 극이라고 해요. 왼쪽에서 붙잡는 것을 우리는 언덕부를 붙여놓고 요거는 잡을 국이라고 해요. 음가가 국과 극이라고 하는데 요런 형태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붙잡고 왼쪽에서 붙잡아가지고 샘물이 새지 않게 완벽하게 밀봉하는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싸울 투라고 해요. 투자의 정확한 거는 잡을 국자와 잡을 극자의 두 개의 합성어가 이 투입니다.
그래서 글자로서 적을 때는 사울 투자가 요 형태가 되죠. 투라고 하는 음가는 요 드리울 숫자에서 나와요. 심다 드리울 수, 주에서 나와요. 나무 숫자도 이렇게 나오죠. 숫자에서 수투 주가 본래적인 의미니까. 사우다는 것은 좌우 대칭에서 대립대가 완전히 맞물려 있는 상태를 투라고 합니다. 이 또한 우리 언덕한에서 파생된 문자이기 때문에 꼭 아셔야 될 거고요. 거푸집이 뒤집어진 그거 글자, 팔글자, 뚫을 글자, 요 문자를 앞으로 계속해서 보게 될 겁니다. 자, 거푸집의 성형을 하면서 그 기술적인 면에 있어 가지고 실패하는 경우, 그리고 거푸집 속에 쇳물을 부을 때 사람 인자가 딱 들어갔을 때는 우리는 이게 뭐가 뭐 본질적인 뜻은 위에 도가니가 서고 안에서 사람 인자가 딱 들어갔을 때 이거는 기울 척자예요. 요렇게도 쓰죠. 요것도 척자예요. 이게 머리 기울 열자가 되는데, 이 열이라는 것은 도가니에 쇳물을 붓기 위해서 도가니를 기울이는 이 날일자의 의미를 더욱더 강조를 한 뜻이 이 척이에요. 기울이다는 것 자체가. 자, 날일자를 쓰고 머리 기울일 열자 자체가 이것도 기울일 척자가 됩니다. 완성된 거푸집에 쇳물을 부을 때 나오는 용어가 이 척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쇳물이 부어진 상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언덕이래요. 언덕. 우리 원자가 쇳물을 붓는 근원 원자. 결국 근원이라는 것은 거푸집 속에 쇳물이 부어진 상태가 되는데요. 마음심부치도 이 근원 원자는 같은 문자가 되죠. 그래서 근원에 대한 심리 상태를 우리는 뭐가 하면요, 삼가하다, 공손하다 할 때 삼가할 원자, 공손할 원자라고 심리 상태를 표현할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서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하고 똑같은 형태가 복제가 되는 게 이 발할 원자가, 요거는 머리 혈자가 사람의 머리가 아니고요, 청동 기물의 머리 부분을 얘기해요. 청동 기물의 표면을 머리 혈이라고 하는데, 자기가 요 원의 원형대로 그대로 딱 반사대가 찍혀서 나오는 걸 원이라고 해요. 발하는 형태대로. 아, 성형을 해볼까요? 아까 성형할 때 나앙자를 누를 럭자 눌러가지고 원형의 형태와 조각과 문양을 바깥 거푸집을 눌러가지고 그대로 반사시키가 찍어내는 걸 또 다른 글자가 뭐가 하면요, 누에가 네 번을 잠을 자고 자기 몸을 실을 감싸가지고 거푸집처럼 몸을 칭칭 감싸가지고 안에서 번데기로서 번데기를 벗겨내면 그 번데기가 원형 알이 나오는 게 누에 애벌레 연자 형태의 글자를 우리는 꼬치견자를, 누에 꼬치를 실을 견사라고 했을 때 이 꼬치를 벗겨내는 걸 우리는 버릴 연이라고 합니다. 의연금이라 할 때 의롭게 자기 재물을 바깥으로 회사하는 걸 연이라고 하죠. 자, 요 글자를 거푸집 원형으로 표시를 하면요, 날일자에 육달을 요래 딱 적어 놓고요. 요 개견자를 딱 적으면 실을 연자가 돼요. 이 실타는 뭔 것은 뭐가 하면요, 자, 이 개견자가 짐승이 아닙니다. 개견자가 나오면 일단은 개견자 글자 하기 전에 걸었기에 생략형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거는 개견자에 설명을 할 겁니다. 청동기물을 만들기 위해서 본을 뜰 때 빈틈없이 밀착을 하는 게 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염은 싫다라는 뜻은 뭐가 하면요, 누를 압자에 있어요. 압력을 가하다 할 때 이 압자가, 이 압자는 이거하고 같죠. 그리고 친합할 압자, 무시하다 할 때 이 압이, 자, 이 압이라는 것은 거푸집을 원형에 밀착을 시켜가지고 압력을 가해가 본을 뜨는 게 뭐가 하면요, 우리가 그렇게 잘 알고 있는 그러할 연이 되는 거예요. 요 형태에다가 거푸집에 샘물을 부었을 때는, 샘물을 우리 여러분 뽀다 살을 연자가 되는데요. 샘물을 부었을 때는 거푸집의 원형과 똑같이 만들어진 게 이 걸할 연자가 돼요. 이 연과 염은 문자의 뿌리가 같이 나옵니다. 요걸 같이 염두에 두시고요. 아마 개견자 할 때 언급을 할 겁니다. 언덕 한자는요, 보통 한이라고 하는데 집음과 의미 구조가 같아요. 같은 문자예요. 요 위에 붙든 안 붙든. 그래서 이 음으로서 할 때는 그 붙집의 구조로 설명을 하는 게 대부분의 문자들입니다. 글자가 많지는 않지만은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 앙이라고 하는 그 붙집 원형을 그 붙집을 붙여가지고 이걸 손으로 붙이는 걸 뭐가 하면요, 반이라고 해요. 반, 되돌릴 반자. 물론 손수변의 이 반은 요걸 붙이는 게 때문에 끌어당기다, 당길 반자예요, 원래는. 요 반에 샘물을 주입하는 걸 우리는 뭐가 하면요, 먹이다, 기르다는 뜻의 밥반이 있고, 여기에 샘물이 들어간 상태를 우리는 되돌릴 반이라고 해요. 천천히 갈 착자는요, 자축거릴 착자와 거칠지의 합성어입니다. 샘물이 들어가면 요 앙과 문양과 문자가 반대로 되돌려가 찍혀요. 뒤집힌 상태를 이 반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 절반을 분리를 했을 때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널판이라고 해요. 요가 또 하나의 거푸집이 되니까 요것도 널판자가 되지만은, 나무목은요, 나무 조각 장과 나무 조각 편의 합성어죠. 그래서 나무 조각 편을 썼고 요렇게 널판을 쓰면 널판지를 했을 널판이 요 판이 같은 걸 얘기죠. 붙였다가 도로 떼어내는 거. 그래서 붙어 있을 때는 같은 편이지만은 요걸 절반으로 버릴 반자, 좌와 우를 나누어 가지고 반 쪼개 가지고 나누는 걸 우리는 배반할 반이라고 해요. 모반하다, 분리를 나타내요. 절반 반자. 절반 반자는 소우자 플러스 여덟 팔자로 보시면 돼요. 일단은 소우자에서 따로 설명을 하게 될 겁니다. 오늘은 언덕 한자가 있었는데 언덕 한자는요, 편안할 한자에서 어루만질 한자에서 음가가 나왔다는 것. 이거는 세얼의 기능에서 앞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 또한 세얼의 기능이에요. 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가 하면요, 서러질 언자, 뚝언자, 몸을 굽힐 언자, 자기 몸을 굽혀가지고 복종하는 이 언에서 나와요. 언, 가릴 언자. 요 음은요. 그래서 은폐하다 할 때 언. 고대 음은 한자에서는 같은 의미군에 다 속하기 때문에 한자는요, 의미 글자이기도 하지만은요, 반드시 고대의 원형인 음가가 있습니다. 주류를 이루고 있는 그 음을 찾아가지고 복원을 해야만이 전체적인 맥락을 깨울 수가 있고, 족칭을 고대의 태양족의 양족의 족칭을 칭하는 본질적인 음을 찾아가지고 해석을 해야만이 문자를 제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은 짧지만은요, 얼자, 알자, 숨길 언자의 기능인 요 문자를 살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에다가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